이것처럼 우리 지금 이 경을 잠깐 모두 뒤다보면서 읽어봅시다. 이 경은 우리들이 외우다시피 해야 됩니다. 이 경이 바로 지금 260자로 되어 있는 우리들이 알고 있는 반야심경의 원본입니다. 그러면 이 원본이지만은 이 마하반야바라밀다 이 광본이 부처님이 설하신 이 광본도 역시 20년이 넘게 설하신 반야바라밀 600부를 갖다가 축소하고 축소한 경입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이 반야경은 어떤 성질을 가지느냐, 이건 그림으로 그리면은 석지연 스님이 그림을 잘 그렸습니다. 바로 반야심경은 산꼭대기고 여기에 금강경 모두 금강경 독송해 하는 금강경은 수보리의 금강경은 요 중간에 있는 요런 산봉우리에 지나지 않는다. 이 전체는 뭐냐, 이것은 600부 바로 금강반야 600부에 해당된다. 이렇게 도표로서 설명을 쉽게 잘 하셨습니다. 또 역시 그분에게도 제가 아주 마음으로 존경하는 나머지 감사를 무척 드리고 있지요. 왜? 이러한 훌륭한 스님들이 많이 나오셔야만 이 불법이 나의 손자들에게는 정확하게 전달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더 깊이 알아야 되는 것은 제가 말씀한 이 삼매경지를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삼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형식적으로 논리적으로 내가 이런 삼매에서 설했다 이래가지고 못 알아들어요. 그 삼매 속으로 여러분들이나 나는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분명히 그러한 세계가 있어요. 그런데 지구상에서 찾으면 안 돼요. 물질 세계에서 있다는 건 아니고 정신 깨달음의 영적 차원의 그런 세계가 있다. 화엄경이면 화엄의 세계가 있고 법하면 법화의 세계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 보니까 부처님이 이 광대 심심삼매에 들어갔으니까 광대 심심삼매는 뭐가 있느냐? 반야 600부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지금 한번 들어봅시다요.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왕사성 기사굴산 중에 계실 때에 여러 비구와 많은 보살들과 함께 계셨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광대 심심삼매에 드셨다. 그때 해중에 한 보살 마하살이 계셨으니 이름을 관자재라 하였고 깊은 반야 바라밀다를 행할 때에 오온이 다 공하였음을 비추어 보고 모든 고액에서 벗어났다. <laughs> 참 이 광대신심삼매라고 하는 이 삼매 속에 들어가니까 우리 몸뚱아리가 하는 것이 텅 비고 공하고 아무것도 없다는 그 얘기로 시작이 되는데, 이것이 부처님과 나찐씨나 이런 분들이 바로 이 세상에 부처님이 돼가지고 오는 분과 그냥 크게 깨달은 보살로 이 세상에 왔다 가는 게 다른 게 이겁니다.
부처님 제세시에 유마거사 같은 분도 부처님과 같은 시연을 바로 그 자리에서 보였어요. 여기 앉아서 무동국이라든가 시방법계에 있는 모든 부처님들을 다 불러들이고 자기 방으로 시방에 있는 온갖 세계의 신비를 갖다 앉아서 다 배워줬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는 나찌니씨 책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한 100여 권 되는데 그 책에서는 나찌니씨가 그런 말씀 한 구절도 언급을 안 하시고 가셨어요. 물론 나는 그분은 자기 스스로 그러한 삼매 속에 들어가서 항상 그러한 세계에서 자기는 신통유위장에 머물러서 그렇게 유람을 하시고 그야말로 불국토 관광을 많이 다니신 걸로 나는 확신을 해요. 그분의 경지라면은 나같이 아무것도 아닌 이러한 축생의 경기를 가지고도 부처님의 세계를 요만큼 조금이라도 내가 음미해봤는데 그분의 경지라면은 여기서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이웃집 마시 다니던 안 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사람도 거기에 있는 수만 대중을 앞에 놓고 동시에 자기가 삼매에 들어가 가지고 그 삼매 속으로 일체 중생들을 끌어들이지는 못했어요. 이게 달라요. 혹시 누가 부처가 뭐냐 묻거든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부처님은 천만이고 억만이고 무량억 중생을 자기의 깨달음의 영적 세계로 바로 그대로 들고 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다 하는 것. 이러한 신통력이 있다. 이게 바로 삼매력이라 이랍니다. 이러한 삼매 힘에 의해서 모두 다 그 있던 중생들은 같이 부처님의 영계 속에 부처님의 영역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가서 부처님이 따라서 같이 관광을 하는 겁니다. 네? 이 선생이나 내가 재수 드릴게 나 같은 걸 만나가지고 말이야. 대도 안 한 사람 만나가지고 말로만 이래 나불나불하지. 만약에 부처님 같은 사람 만났다면 지금 들고 들어가 버려. 뭐 얘기할 게 뭐 있어. 들어가가지고 그러한 세계를 직접 가서 관광시키는 거야. 바로 시청각, 바로 지가 듣고 또 보고 느끼게 하는 거야. 바로 이게 다릅니다. 이 경을 그냥 글자를 읽으면 안 돼요. 바로 부처님이 그 자리에 뭐래서 여러 대주와 비구가 있었다 했지. 그리고 그게 보살도 있었다 이러지만 여러분들 보살은 이렇게 하면 돼요. 보살은 우리들매로 그 복잡하게 10달 동안 어머니 자궁에 들어가서 고생 안 하십니다. 안 해요. 그분들은 이미 아공, 법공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태로 낳거나 알로 낳거나 사생으로 나질 않아요. 네? 나질 않습니다. 저 구름처럼 뿅뿅 자기 마음대로 시연을 합니다. 이걸 신족통이라 그래요. 자기 마음대로 무엇이든지 여자고 남자고 필요한 대로 몸을 현신을 합니다. 이렇게 자유자재 몸을 얻습니다. 근데 부처님이 계시는 곳이면은 항상 그렇게 나타나요. 제가 함안에 오면 언야매 좀 계실 때 전번에 얘기하다 말았습니다마는 그 잠깐 이래 앉았는데 그러한 옛날에 내가 알던 그런 모든 친구들이 그 나한테 찾아왔는데 실제로 그 순간 밖에서 사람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까 실제로 그런 분들이 다 왔어요. 내가 볼 때는 관음이나 거기에 있던 옛날에 보살들이 전부 육신을 뿅 해가지고 이런 평범한 인간의 몸으로서 변신을 해가지고 다 나타났어요. 그런데 항차 여러분들도 기도를 잘하면은 부처님이나 보살이나 나한이나 성문들이 뿅뿅하고 그 앞에 가서 온갖 모양으로 뭐 현신을 하는데 세존 옆에야 무슨 이티 같은 게 나타나는 그런 얘기 되겠어 그래? 무슨 뭐라더라 하늘에서 빌고 날라오는 게 뭐라 그지? 그 접시 비행기? 접시 되겠어? 한 지방이 날아와도 안 될 낀데. 아이고 웃어 죽겠네. 그 꼴장난 그 이티 타고 다니는 그거 지금 지구상에 소문나 있는 접시 비행기는요, 그 중에 큰 인물이 죽을 때에 가루나나 긴나라나 마루가나나 여기 우구 외계인에서 들고 갈 때 그래요. 들고 갈 때 그 반드시 그 내렸던 그 자리에는 접시 비행기 내렸다는 근방에 누가 죽어요. 그 사람 영혼 들고 갈 때 그래요. 그건 거기고 여러분들은 부처님을 확실히 잘 알아라. 혹시 또 나치니시 책 보고 나치니시도 너무 그게 그러지 마시고 나치니시 선생님의 차원이 부처님의 차원과는 어떻게 다르냐. 부처님은 바로 그 자리에서 삼매 드시면은 삼매 자기가 부처님이 보시는 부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불국토로 직접 들고 가버려요. 네? 마하반야면 반야세계로 직접 들고 가버려요. 그 세계에 가서 직접 그 자리에서 주고받는 대화를 듣게 해요. 누구와 듣느냐, 듣고 보느냐. 여기에 사리불과 주고받습니다. 이 강의 다 끝나기 전까지 하나 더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어요. 이 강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누굴 먼저 알아야 되느냐. 관세음보살은 물론 뭐 소문대로 잘 아시죠. 관세음보살은 그 양반 어떠면 소리를 봐요. 소리를 봐. 우리는 듣는데 그 양반은 소리를 봐. 그래 관세음이라. 네? 관세음은 소리를 보고, 여수보리라는 양반은 어떤 분이냐 하면은 마음을 봐요. 봐요. 이분은 마음으로서 자기가 마음으로 전각이라. 자기 마음으로 모든 것을 보고 다 깨달아 버렸어. 이 사리불은. 그래 우리하고 이 차원이 아주 다릅니다. 이 양반은. 응? 그래서 이 꼭 아셔야 되는 거는 사리불이라는 분은 어떤 분인가를 꼭 아셔야 돼요. 사리불은 어떻게 깨닫는 분인가 하면은 자기 마음을 자꾸 보다 보니까 그 보는 성품이 빛을 발광을 했어요. 그래서 환하게 비춰봅니다. 쉽게 말하면 캄캄한 밤에 이렇게 전두 후라시 가지고 뭘 비춰보듯이 이 시방법계의 모든 진리를 자기 내면의 지식으로 그냥 지적인 어떤 그 빛으로, 지혜의 빛으로 비춰봅니다. 자, 여기서 내가 뭔 얘기를 하려고 이러느냐 하면은 본다는 사실, 볼 관자에 대한 의미를 아시라고 그럽니다. 관. 이런 관세음은 뭐가 음을 이 양반은 보고 사리불은 뭘 관했느냐? 자기 마음을 봤어요. 여는 견이라 이럽니다. 관까지는 못 들어갔어요. 심견입니다. 수보리나 사리불, 벽지불 차원에서는 관이 아직은 안 돼요. 관이 되자면은 아공, 법공이 돼가지고 해탈까지도 해탈해버려야 돼요.
성문 나한가가 얻었다는 해탈 경계까지도 벗어나 버려야 돼요. 그래야만이 저 관이 열려요. 우리는 이 지경에 못 들어가더라도 그래도 어디 가서 까불지 않기 위해서는 논리적으로라도 좀 알아야 돼. 그 사리불 같은 대단한 그런 석학이요. 시속으로 말하면 시속인 대학자요. 또 그분이 불법으로 말하면 최고의 어떤 부처님 제자 중에 최고의 지적인 경지에 도달한 분인데 그분은 견이라 견. 심견이라. 그분은 자기 마음이나 자기 사유 분별하는 걸 자기 내면의 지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이 본다는 건 뭔지냐면은 이 본다는 볼잔도 전에 내가 드러날 현자를 읽으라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드러날 현. 드러날 현자의 뜻은 뭐냐면 본다는 개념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본다는 개념은 내가 종이를 이래 보면은 내 마음에 종이 보는 게 드러나요. 에? 거울에 물건을 비추는 걸 상상하셔야 됩니다. 저 볼견자가 아닙니다. 성문 나한가들이 쓰는 저 견성성불 하는 게 있잖아. 견성이란 말은 우리말로 현성으로 바꿔야 돼요. 드러날 현자라요. 견성을 하게 되면은 우리 내면의 마음을 거울같이 다 봐요. 지금 모두 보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는 뭐에 맥혀서 못 보는가 하면은 차도 답답해서 내가 나름대로 이런 얘기를 여기에 써놓고 있어요. 예?